오늘의 한문, 오늘은 단문을 해설합니다. 성인자 유력하고 자성자 강이라. 이길성 사람인, 여기서는 남인, 놈자 이설유, 힘력. 남을 이기려는 사람은 힘이 있고, 스스로자 이길성, 놈자 강할강, 자기를 이기는 사람은 강하다. 신목자는 필탄관하고 신욕자는 필진의라. 세신 머리감을 목, 놈자 새로 머리 감은 사람은 반드시 필 탄할 탄, 여기서는 털탄, 갓관, 반드시 갓을 털고, 세신 목욕할 욕, 놈자 몸을 새로 씻은 사람은 반드시 필 떨칠진 옷의, 반드시 옷을 턴다. 천작을 유가위언니와 자작을 불가활이라. 하늘천 지을작, 서자을, 여기서는 재앙을, 오히려 유 오를가, 여기서는 할 수 있다가, 어길위, 하늘이 내린 재앙은 오히려 피할 수 있지만 스스로자 지을작, 재앙을 아닐불 오를가, 불가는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살할, 스스로 만든 재앙은 살아날 수 없다. 백년사 능백하고 천마경 시명이라. 일백백 익힐년, 여기서는 누일년, 실사 능할능 힘백. 누이다는 말은 무명이나 모시 명주 따위를 잿물에 삶아 희고 부드럽게 한다는 말입니다. 100번 누여야 실은 하얗게 되며 일천천 갈마 거울경 비로소 시 밝을명, 천번 갈아야 거울은 비로소 밝아진다.
처음으로 갑니다. 성인자 유력하고 남을 이기려는 사람은 힘이 있고 자성자 강이라. 자기를 이기는 사람은 강하다. 신목자는 필탄고안하고 새로 머리 감은 사람은 반드시 갓을 털고 신욕자는 필진의라. 새로 몸을 씻은 사람은 반드시 옷을 튼다. 천작을 유가위언니와 하늘이 내린 재앙은 오히려 피할 수 있지만 자작을 불가활이라. 스스로 만든 재앙은 살아날 수 없다. 백년사 능백하고 백번 누여야 실은 하얗게 되며 천마경 시명이라. 천번 갈아야 거울은 비로소 밝아진다.